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위대한 그림은 거대한 바위처럼 보일 때가 있다. 내가 태어났을 때 형인 톰은 채 2살이 되지 않았다. 내가 어린이였을 때 형도 어린이였고 내가 사춘기를 거칠 때도 형도 10대였다. 그리고 내가 25살 생일을 맞이한 직후 형이 이 세상을 떠났을 때도 그는 젊은이였다. 하지만 그런 건 모두 현실처럼 느껴지지 않는다. 동생에게 형은 언제나 다 큰 어른인 법. 새학년이 될 때마다 교실에 가면 선생님이 출석부를 한번 쓱 쳐다보고 브링리라고? 톰 브링리 동생? 이라고 물었다. 100살까지 산다 해도 나는 어딜 가나 톰 브링리의 동생으로 기억될 것 같았다. 형은 뛰어난 아이였다. 선생님을 기운나게 할 수도 완전히 지치게 할 수도 있었고 중학생 때부터 동네 고등학교에 가서 수학 수업을 받았다. 고등학생이 되어서는 지역 대학교에서 수학을 공부. 수학이라면 가르치는 대로 흡수했던 형은 불공평하게도 다른 과목에서까지 뛰어났다. 과제를 내주고 또 내줘도 톰의 눈에는 어때요 선생님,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하고 묻는 듯한 장난기를 사라지게 할 수는 없었다. 그리고 누구라도 괜찮다고 하지 않을 수 없었다. 형은 명랑하고 인내심 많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돕고 겸손하고 정상적인 아이였다. 뽐내지도 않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았다. 형에게서 비눗방울처럼 뿜어져 나오는 만족스러운 분위기 덕분에 웃음을 터뜨리지 않을 수 없었다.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 순수 수학이 아니라 생물수학 박사 학위를 받기로 한 이유를 설명할 때도 형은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줬다. 순수 수학은 물론 굉장히 아름답지. 우아하고 군더더기가 없어. 물리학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생물학은 우아함과는 거리가 멀지. 완전 엉망진창으로 헝클어져 있어. 패트릭, 정말 믿지 못할 거야. 나도 크리스타의 유기화학 교과서를 읽기까지는 믿지 않았으니까. 크리스타는 형이 듀크대를 다닐 때 만난 여자친구로 나중에 형의 아내가 됐다.
이렇게 말하면 될까? 너나 내가 기계를 만든다면 논리적으로 접근하겠지. 최소한의 부품을 써서 깔끔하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지만 살아있는 자연은 전혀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아. 겹치는 것도 엄청나게 많고 빙빙 돌고 주제 하나를 놓고 수백만 개의 변형을 만들어내. 그래서 4분의 3쯤 잘못돼도 생명체는 죽질 않아. 그 결과로 생기는 게 골드버그 장치 같은 건데 무지 튼튼한 골드버그 장치인 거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괴상하고 엄청나게 여러 겹을 가진 물건이 탄생하는 거야. 톰은 몸집이 크고 건강한 사람이었다. 형이랑 몸싸움을 할 때면 형 머리를 뭔가로 후려치고 도망갈 수라도 있으면 성공이라 생각했다. 형은 라인배커의 재능과 재치 있는 엔터테이너 크리스 팔리, 부처를 모두 섞어놓은 사람 같았다. 대학 2군 리그에서 미식축구를 경기할 때 센터를 맡은 형이 스냅을 못하고 스쿼트 자세로 남아있는 도중 팀원들이 부정 출발을 하게 되면서 큰 혼란이 벌어진 적이 있다. 경기가 끝나고 형은 미안한 표정으로 어깨를 으쓱해 보이면서도 장난스럽게 손가락을 들며 말했다. 근데 주심 판정이 틀렸어. 주심이 오프사이드, 공격수 전부 반칙이라고 했잖아. 센터는 제외라고 말했어야 했어. 톰은 2003년 가을 대학원에 가기 위해 뉴욕으로 이사를 했고 2005년 여름 결혼했다. 건강한 몸으로 같은 뉴욕 하늘 아래 살았던 그 2년 동안 우리는 아마 한 달에 한 번쯤 만났을 것이다. 물론 형보다는 대학 친구들을 더 자주 본 셈이지만 형은 내 대학 친구가 아니었다. 조급할 필요가 없었다. 형과 내 아이들은 사촌이 될 것 아닌가. 결혼식이 끝나고 형은 왼쪽 허벅지에 이상한 감각을 느꼈다. 그해 11월 종양 제거 수술을 받았고 방사선 치료와 화학요법이 계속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7년 1월 암이 폐에 전이되었다는 진단을 받았다. 형이 건강하지 않은 상태로 뉴욕에서 함께 산 2년 8개월 동안 도시 자체가 변한 것처럼 느껴졌다. 대학에 다니는 동안 뉴욕은 레코드 가게와 싸구려 식당, 워싱턴 스퀘어의 분수대로 이루어진 도시였다. 그러다가 형이 병에 걸렸다. 뉴욕은 하루아침에 암병동의 병실과 형의 퀸스 아파트만 남은 도시가 되었다. 형의 아파트.
이제 눈을 감고 형을 떠올리면 언제나 퀸즈에 있다. 형은 너덜너덜한 종이 더미를 무릎에 올려놓은 채 낡은 빨강 소파에 앉아있다. 텔레비전에는 야구 경기가 중계된다. 형은 암 때문에 야위었고 머리숱도 거의 잃은 상태. 나는 형네 집에 와 있고 누이 미아도 함께였다. 어머니와 아버지도 와 계셨지만 저녁이 되면서 이젠 익숙해진 호텔방으로 돌아간 후다. 톰은 종이 더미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데드라인 전에 수학 문제풀이를 끝내려고 애쓰고 있는데 다들 자꾸 말을 걸어 방해를 한다. 하지만 괜찮다. 형은 사람들이 방해하는 걸 좋아한다. 형, 형, 나는 별 필요도 없는 긴 이야기를 시작해서 세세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말하면서 길게 끈다. 어느 누구보다도 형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고 형도 그걸 너무 좋아하고 나도 그걸 매우 즐기기 때문이다. 어느 날 오후 매우 당황한 크리스타 형수의 전화를 받고 놀랄 수밖에 없었다. 형의 상태가 급속도로 이유를 알 수 없이 나빠지고 있었던 것. 내가 어떻게든 도와볼 요량으로 달려갔을 때 형은 겁에 질려 있었다. 신경과로 데려가세요. 지금 가세요. 진료 예약 같은 건 걱정하지 마시고 차에 태워서 지금. 그래서 패트릭 형이 속삭였다. 잘 지냈어? 우리는 둘 다 웃음을 터뜨렸다. 이봐 형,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모를 일이지. 내가 하는 일, 그러니까 생물수학이 웃기는 게 가끔은 나도 장외 홈런을 치기도 한다는 사실이지. 생각해보면 대단한 일이야. 만들어진 순수 수학뿐 아니라 우리가 관찰과 본능을 통해 알고 있는 것들이 실제 자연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다는 걸 깨달을 때가 있거든. 믿기 힘든 일이지. 형은 호기심 어린 목소리로 표정으로 자기 다리를 바라봤다. 뭔가가 그런 일이 벌어지게 만들긴 하겠지. 이제 곧 말을 못하게 될 거야. 하지만 행복해. 여러 가지로 운이 좋았지. 가족, 크리스타를 잘 돌봐줘. 수학을 끝내지 못한 건 후회가 돼. 포기하지는 않을 거야. 넌 걱정 안 해. 훌륭한 녀석. 사랑해. 나도 괜찮은 사람으로 산 것 같아. 잠들었는데 그 사이 누가 비디오를 대여점에 돌려줘 버렸어. 누구나 고통을 겪지. 내 차례야. 누구나 죽어. 내 차례고. 고통을 피하는 약을 먹고 싶기도 하고 먹고 싶지 않기도 해.
죽는 건 상관없어. 다만 고통을 겪고 싶진 않아. 모두들 늙어가는 걸 보고 싶은데. 크리스타를 행복하게 해줘 행복한 추억이 많아. 너랑 이야기한 것도 좋은 추억이야. 영화를 보다 잠이 들었는데 다 끝내지 않은 비디오를 누군가 돌려줘 버린 느낌이야. 다행히 우리는 그 후로 형과 1년을 더 보낼 수 있었다. 형이 아담한 입원실은 대체로 명랑한 분위기였다. 형은 라파엘로를 좋아했다. 그래서 우리는 병실 침대 머리맡에 검은 방울새의 성모를 붙여뒀다. 디킨슨을 좋아하고 존경하고 좋아하는 아버지는 책을 집어들고 슬프고 웃긴 구절들을 낭독했다. 그러다가 밤이 오곤 했다. 형이 많이 아플 때는 대부분 크리스타 형수가 함께 밤을 보냈지만 그러지 않을 때에도 누군가가 병실을 지켰다. 형이 자는 동안 우리는 소리를 죽인 채 텔레비전을 보곤 했는데 그럴 때면 방에 믿을 수 없는 정적이 흘렀다. 형은 신음을 하면서 작은 목소리로 고맙다고 할 것이다. 그런 다음이면 다시 정적이 찾아온다. 그리고 나는 형이 숨쉬는 모습을 지켜볼 것이다. 그날도 그런 순간 중 하나였다. 동이 트기 시작하는 새벽녘이었을 것이다. 나와 함께 형의 침대 옆에 앉아있던 어머니는 모든 것을 마치 처음인 것처럼 바라봤다. 어머니는 잠이 든 아들을 보고 나를 보고 새벽빛을 보고 아픈 몸을 보고 그 끔찍함을 보고 그 우아함을 보았다. 우리 좀 봐. 어머니가 말했다. 봐. 지금 우리가 바로 옛 거장들이 그렸던 그런 그림이잖아. 몇 달 후 우리는 필라델피아에 사는 어머니의 네 형제자매를 찾아갔다. 26살짜리 아들을 땅에 묻은 후에 자신의 형제자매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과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혹은 되지 않는지 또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짐작이 갈 것이다. 시간을 보내다가 어머니가 좀 더 단순하고 조용한 곳으로 가자고 제안했고 우리 두 사람은 자리를 슬쩍 빠져나왔다. 우리는 벤 프랭클린 파크웨이를 벗어나 미술관 앞에 차를 세웠다. 내 기억 속에 그 미술관은 쥐죽은 듯 고요해서 조각상들이 방금 누군가가 던진 마법에 걸린 듯 보였다.
우리의 순례길을 이끌던 어머니는 빛바랜 태피스트리와 조명을 받고 있는 필사본들을 지나 옛 거장들의 회화 작품들이 있는 곳으로 갔다. 어머니는 오래전에 가톨릭 신앙을 잃었지만 이런 광경에 대한 감정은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다. 사실 전시실의 분위기도 너무도 익숙했다. 주름치마나 엄격해 보이는 수녀들 때문이 아니었다. 톰의 침대 옆을 지키던 그 몇 달간 병실에 흘렀던 분위기, 말문이 막히게 하는 수수께끼와 아름다움과 고통의 분위기가 떠올라서였다. 그림을 뒤로하고 어머니를 찾으러 초기 르네상스 전시실로 갔다. 어머니는 내가 찾은 그림보다 더 인정사정 없고 더 아름답고 심지어 더 진실되어 보이는 그림 앞에 서 있었다. 14세기에 활동한 피렌체 출신의 니콜로 디 피에트르 제리니라는 거장이 그린 그림이었다. 특징 없는 금색 배경 앞으로 매우 아름답지만 당돌하리만치 죽은 게 확실한 젊은이를 그의 어머니가 온몸으로 받치고 있는 장면. 마치 아들이 살아있는 것처럼 그를 껴안고 있는 어머니를 그린 이 그림은 통곡 혹은 피에타라고 부르는 장르에 속한다. 어머니는 늘 잘 울었다. 결혼식에서나 영화관에서나 눈물을 흘리곤 하는 사람이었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어깨가 흔들리고 있었다. 나와 눈이 마주쳤을 때 그녀가 심장이 부서지는 동시에 충만해져서 그렇게 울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그림이 어머니 안에 사랑을 깨워서 위안과 고통 둘 다 가져다 주었기 때문이었다. 우리는 경배를 할 때 아름다움을 이해한다. 한두 시간쯤 흘렀을까. 튼튼한 바위 기반처럼 느껴지는 미술관을 떠나 그 너머의 존재감을 뽐내며 펼쳐진 소위 현실 세계로 돌아갈 시간이었다. 부모님과 누이 미아는 비행기를 타고 시카고로 돌아갔다. 나는 암트랙 기차를 타고 새로운 고향 뉴욕으로 향했다. 내 나이 25. 모든 의미에서 어디로 갈지 갈피를 잡지 못한 채로 미드타운의 분주한 행인들 틈에 섞였다.
지친 승객들을 가득 태우고 브루클린을 향해 달리는 지하철의 흔들림에 몸을 맡겼다. 그러다 한 생각이 내 머릿속에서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다. 오랫동안 나는 뉴욕의 훌륭한 미술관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눈여겨봤다. 보이지 않는 사무실에서 일하는 큐레이터들이 아니라 구석마다 경계를 늦추지 않고 서 있는 경비원들. 그들 중 한 사람이 되면 어떨까? 해결책이 이렇게 간단해도 되는 걸까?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는 세상에서 빠져나가 온종일 오로지 아름답기만 한 세상에서 시간을 보낸다는 속임수가 과연 가능할까? 3층에 있는 집에 도착했다. 문에 열쇠를 넣고 돌릴 즈음에는 모든 것이 놀라울 정도로 간단하게 느껴졌다. 그렇게 2008년 가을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 일을 시작했다. 삶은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는다. 인생은 길다. 그 사실을 깨달아가고 있다. 젊어서 죽으면 인생은 그리 길지 않다. 하지만 요절하지 않으면 다 자란 후에도 추가로 남은 몇십 년에 대해 생각해야 하는 묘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 나는 마주치는 동료들과 가리지 않고 이야기를 나누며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낸다. 300명에 가까운 현직 경비원 대부분과 잘 지내온 나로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가 일과를 끝낼 수 있는 것이다. 미술관 경비원으로서 수행한 마지막 임무는 바로 맨 처음 미술관에 갔을 때 배운 일이었다. 20여 년 전 어머니는 톰 형과 미아와 나를 시카고 미술관에 데리고 가서 각자 제일 마음에 드는 작품 하나씩 고르기 전에는 전시실을 떠나지 못하게 했다. 그렇게 메트에서 10년을 일했는데 내가 어떤 작품을 제일 좋아하는지 모른 채 떠날 수는 없는 일이다.
크로스 대리석 조각상, 은키시 주술상, 시모네티 양탄자, 곡물수확. 너무 많이도 너무 적게도 고르고 싶지 않다. 내가 품고 갈 수 있는 숫자 정도면 된다. 앞으로 나아가는데 시금석이 되어줄 작품들, 옛 거장 전시관에서 내가 제일 필요로 하는 그림은 15세기 이탈리아 수사 프라 안젤리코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라는 결론을 내린다. 이 그림을 좋아하는 이유는 부분적으로 내가 가진 편견 때문. 난 오래된 작품이 좋다. 단단한 나무판 위에 입혀진 템페라의 느낌도, 자디잘게 금이 간 금박 아래로 붉은 진흙 베이스가 살짝 얼굴을 내미는 것도 좋다. 안젤리코 수사가 묘사한 것은 예수의 몸뿐만 아니다. 그는 십자가의 발치에 뒤죽박죽 모여있는 구경꾼 한 무리를 상상했다. 옷을 잘 갖춰 입은 사람, 말을 타고 있는 사람 등등 꽤 많은 구경꾼들의 얼굴에는 놀라우리만치 다양한 반응과 감정들이 떠올라 있다. 침통해하는 사람들, 호기심을 느끼는 사람들, 지루해하는 사람들, 심지어 다른 곳에 신경이 팔려있는 사람들도 있다. 옛 거장들의 그림에서 자주 보이는 리얼리즘이다. 포스터 씨와 교대할 다음 순번이 온 후 나는 그를 따라 중앙 계단 맨 위쪽으로 간다. 늘 매우 바쁜 그 구역의 중요한 자리는 포스터 씨에게 양보하고 나는 눈에 띄지 않는 한쪽 구석에 물러난다. 세상이 이토록 형형색색으로 화려하고 충만하며 그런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며 사람들이 아름다운 것들을 정성을 다해 만들려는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사실이 신비롭다. 예술은 평범한 것, 신비로움 양쪽 모두에 관한 것이어서 우리에게 뻔한 것들, 간과하고 지나간 것들을 돌아보도록 일깨워준다. 예술이 있는 곳에서 보낼 수 있었던 모든 시간에 고마운 마음이다. 나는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10년 전 배치된 구역에 처음 섰을 때 내가 이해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었다. 때때로 삶은 단순함, 정적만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도 있다. 빛을 발하는 예술품들 사이에서 방심하지 않고 모든 것을 살피는 경비원의 삶처럼 말이다. 그러나 삶은 군말 없이 살아가면서 고군분투하고 성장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것이기도 하다. 5시 30분이 되자 나는 클립으로 부착된 해진 넥타이를 떼고서 중앙 계단을 뛰어내려 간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루 잘 살아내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힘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